제주마 삼 등급 경주 제주 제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서는 오 번 산정무한과 육 번 세찬, 바깥쪽에서는 구 번 미래황제와 함께 십 번 한백보배, 안쪽에서 삼 번 흑호화랑과 함께 오 번 산정무한, 여기에 구 번 미래황제와 십 번 한백보배까지 네 마리가 선두그룹을 초반 형성합니다. 그중에서 오 번 산정무한과 함께 바깥쪽에서는 십 번 한백보배, 안쪽에서 거리차 좁혀나가는 안쪽 말들 삼 번 흑호화랑과 함께 사 번 트멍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산정무한, 구 번 미래황제, 십 번 한백보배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한 채 이제 곡선주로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마신 뒤쪽에서 한데 뭉친 세 마리의 말들 사, 오, 육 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삼 번 흑호화랑, 사 번 트멍, 여기에 팔 번 돈마스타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고 뒤쪽으로 쳐진 하위권 말 네 마리 말들, 그중에서 뒤쪽 칠 번 푸른 물결과 함께 이 번 광호 일 등이 가장 하위권에 쳐져 있습니다. 이마신차 단독 선두는 오 번 산정무한입니다. 여기에 구 번 미래황제가 이 위 바깥쪽 십 번 한백보배까지 이, 삼 위 형성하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오 번 산정무한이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구 번 미래황제와 함께 십 번 한백보배, 안쪽에서 거리차 좁혀나가는 일 번 혼디 모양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 번 산정무한과 거리차 좁혀나가는 바깥쪽 구 번 미래황제입니다. 안쪽 오 번 산정무한을 넘어서는 바깥쪽 종반 선두는 구 번 미래황제입니다. 구 번 미래황제 종반 선두에 안쪽에 오 번 산정무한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사 번 트멍에 안쪽에 오 번 산정무한을 위협하면서 이 위 자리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. 구 번 미래황제 앞섰고 이 위권 사 번 트멍과 안쪽에 있는 오 번 산정무한까지 구 번, 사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렛츠런파크 제주 제사 경주 제주마 삼